안녕하세요, 강영환입니다. 오늘은 삼성신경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요. <clears throat> 사회에서 삼성신경영 참 말을 많이 합니다. 특히나 어려운 환경에 돌입됐거나 뭔가 좀 새롭게 분위기를 바꿔서 개혁을 해서 나아가야 할 때 삼성신경영을 사례로 얘기를 하죠. 정치권도 그렇고 지방자치단체도 그렇고 일반 기업에서도 삼성신경영을 벤치마킹 하려는 그런 시도들을 많이 합니다. 근데 사실을 보면은 말뿐이지 그때 필요성에 의해서 삼성신경영을 얘기하지 지속해서 조직 문화로까지 가기에는 그런 조직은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저는 삼성신경영을 천구백구십삼 년도 말부터 구십육 년 초반까지 제일기획의 전략기획실에서 삼성신경영 추진 업무를 실제 담당을 했었습니다. 정말 많은 걸 배웠고요. 이게 삼성의 저력이다라는 거를 실제 제가 삼성 출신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보고 배우고 많이 느꼈습니다. 보통 삼성신경영 하면은 문구를 많이 떠오르죠. 마누라와 자식 빼놓고는 다 바꾸자. 뒷다리 잡지 마라. 한 명의 천재가 십만 명을 먹여 살린다. 이런 와닿는 센세이션한 워딩 이런 거에 매몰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봤을 때는 삼성신경영은 어떤 일차원적인 지나가는 바람 그런 차원의 것이 아닙니다. 그거는 지속 가능한 조직의 변화, 이거를 수반해야 할 때만이 가능한 혁신이라고 저는 봅니다. 다른 일반적인 경영혁신과는 차원이 다른 음, 경영혁신이었다는 생각을 합니다. 일회성인 이벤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삼성만의 독창적인 문화 속에서 삼성에 맞는, 그리고 미래를 설정하고 그 목표에 향한 전략적 수단으로서 삼성신경영은 시작되었고 조직의 전반적인 가치와 문화로까지 이어지는 상당히 의미 있는 경영에서 새로운 획을 긋는 가치로운 일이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실제 사 년 가까이를 삼성에서 신경영을 하면서 지금 돌이켜보니까 더욱더 많이 느끼는데요. 야, 이게 바로 삼성의 조직 문화였고 이게 신경영 정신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열 가지 정도의 신경영의 본질적인 문제 이런 것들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선은 신경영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경영혁신도 마찬가지일 텐데 일단 변화의 상징성이 하나 있어야 됩니다. 누구와도 공유할 수 있는 바로 저거야 라고 할 수 있는 상징적인 변화 포인트, 이게 반드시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게 삼성 신경영에서는 칠사제였죠. 일곱 시 출근해서 네 시 퇴근하는 업무의 변화, 직원들의 업무 스타일, 라이프 스타일의 변화, 영업 스타일의 변화, 이런 것들을 칠사제에 일곱 시 출근, 네 시 퇴근에 담았던 겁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로 아홉 시 출근, 여섯 시 퇴근, 물론 더 늦게까지 일할 때도 많았지만 그거에 굉장히 빠져있던 상황에서 일곱 시 출근하기가 보통 힘든 일이 아니었습니다.
다섯 시 반에서는 집에서 나와야 되니까요. 너무 처음에 힘들었는데 하다 보니까 적응이 되면서 하루하루가 정말 길더라고요. 일터에서의 하루뿐만이 아니라 제 자신의 하루가 너무 길어지다 보니까 네 시 이후의 삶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되는 계기가 됐습니다. 즉 업무에서의 변화가 결국은 나의 변화까지 이어지더라고요. 그게 자기개발 모티브가 된다거나 할까요? 네 시 이후에부터의 삶을 새롭게 만들어가는 그런 기폭제가 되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고등학교를 나오신 많은 사람들이 야간대학을 가서 자기개발도 하고 또 동호회 활동도 하고 그래서 삶을 풍성하게 하는 계기가 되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건 곧 업무뿐만이 아니라 자기의 생활 영역까지 변화를 시켰다는 것에 큰 의미가 있었죠. 두 번째로는 그 당시까지 삼성은 에이에스의 삼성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세계 넘버원 제품의 삼성을 만들자라는 캐치프레이즈 하에 어, 전반적으로 제품 개혁 개선의 방향성을 잡아서 갔던 삼성신경영이었습니다. 그때 유명한 카피가 있죠. 이 등은 아무도 기억하지 않는다. 세계 일 등 제품, 삼성 모니터라든가 많은 제품들이 세계 넘버원의 제품으로 우뚝 서는 피씨, 애니콜 등등등 있잖아요. 그때 기폭제가 되었던 것이 삼성신경영이었습니다. 그 전까지만 해도 에이에스 삼성 해갖고 삼성생명 보험아주머니, 삼성전자의 에이에스 센터 이런 이미지가 됐던 것들이 이제는 프로덕트 리더십 하에 제품으로 움직였다. 이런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평가의 틀이 바뀌었다는 겁니다. 매출 중심의 양적인 어떤 평가가 그전의 방법이었다면 이제는 손익, 수익으로서의 평가가 상당히 바뀌었습니다. 그거는 전체 회사 평가뿐만이 아니라 회사, 사업부, 그리고 팀, 개인 평가에 이르기까지 양적인 평가에서 질적 평가 요소로 많이 바뀌었던 것이 그때였습니다. 그리고 조직 내에서의 소통이 중요한 덕목으로 부각됐던 때가 삼성 신경영 때였습니다. 조직 문화 개선 차원에서 많이 얘기도 나오고 하는데 부서의 칸막이 개선, 칸막이를 없애버리는 부서가 많이 생겨졌고요. 그리고 많은 이슈를 가지고서 회의 문화들이 정착된 때가 그때였습니다. 제일기획에서는 캠페인을 하나 시작을 했는데 Back to the Basic 캠페인이라고요. 함께하는 사람 간에 서로 간의 예의도 지키고 서로 간의 시너지도 이룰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무언가를 만들어 가자라는 운동을 제기했었습니다. 다음 다섯 번째는 파격적인 인사 혁신 정책들이 나왔습니다. 능력 중심의 연봉제가 본격적으로 실시가 됐습니다. 그리고 여성 전담팀이라는 새로운 그 시대 흐름에 맞는 부서들이 만들어졌고요. 사업부제가 본격적으로 만들어진 때가 그때였습니다. 특히나 연봉제를 하다 보니까 예를 들자면 차장이 상급자보다 연봉이 더 많은 케이스도 발생되기도 하고요. 그런 것들이 조직에서 전체적인 활력으로 다가온 것이 사실입니다. 그 당시에 삼성 화재인가요? 찾아가는 서비스라는 캐치프레이즈의 광고가 있었습니다.
현장 중심의 경영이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실시됩니다. 적어도 임원분들은 어, 현장에 이틀 이상 근무를 하게 되는 그런 것들, 사우나를 가든 어딜 가든 간에 그런 것 노타치, 적어도 부서 안에서 탁자 안에서 근무하지 말고 밖에 나가라, 이런 것들이 제도화되고 문화화됐던 것이 그때였습니다. 일곱 번째로는 지식 경영의 서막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기록은 기억을 지배한다라고 합니다. 기록 문화가 중시됐던 신경영이었습니다. 저도 몇 번 말씀드리고 또 유튜브에서도 이야기를 했지만은 프로메테우스의 불씨는 아직 살아있다. 천구백구십구 년 삼 년 전에 어느 무사고 회사 이야기 뭐 등등등 다양한 영역에서 기록 문화들이 형성되고 다양한 자료가 쌓이고 디비가 구축되고, 그래 지금도 굉장히 막강한 디비를 갖고 있는 것이 삼성입니다. 음, 제일기획은 창의력을 중시하는 회사입니다. 창의력이 매우 중요한 가치로 부각되었습니다. 어, 기억이 납니다. 이박 삼일간 신사고 여행을 떠나죠. 마음에 맞는 사람들끼리 또 선후배들 간에 새로운 여행지에 가서 같이 flexible하게 쉬면서 대화를 하고 돈독하게 가자. 마침 또 유홍준 선생님의 문화유산 유행되던 때라서 그 책 가지고서 많이 여행을 갔던 것들이 있었습니다. 또 내부적으로도 이십일 세기 디자인 그룹이라든가 청년 중역회의 그런 식의 신사고 젊은 친구들이 나서서 무언가를 할 수 있는 문화적인 토양들이 그때 만들어졌습니다. 관리의 삼성이라고 하죠. 음, 안 좋은 의미로 이제 해석되기도 하지만은 그 관리의 삼성의 본보기, 진가가 발휘된 것도 그때였습니다. 보통 부서별로 관리하고 하겠지만 그때부터는 자기 자신의 시간 관리가 중요한 덕목이 됐던 시기였습니다. 타임 리포트라고 해가지고요. 매일매일 자기가 뭘 했는지 자기의 업무를 쭉 리스트화하고 그걸 몇 분씩 했는지 기록할 정도였습니다. 처음에는 막 투덜대죠. 그거 얼마나 귀찮은 일입니까? 타임 리포트 쓰는 시간도 삼십 분 별도로 할당을 해야 된다라는 우스갯소리인 이야기도 있었고요. 그런 식으로 타임 리포트를 비롯한 그럼으로써 자기 관리에 충실히 하자. 응? 나는 그래서 시간이 원가다라는 개념. 음, 맥킨지라든가 보스턴 컨설팅 그룹 같은 데는 시간 베이스로 해갖고 청구를 하는데 우리는 뭐냐? 기획자는 뭘로 이 가치를 인정받느냐? 결국 자기가 투여했던 시간, 고민의 시간, 연구했던 시간, 컨설팅했던 시간, 그 시간이 원가다라는 개념이 쌓이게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열 번째, 사회적 공헌의 가치가 매우 두드러지게 커갔던 시기였습니다. 보통 삼성하면 얄미운 삼성 이미지가 상당히 강했습니다. 세계 초일류 회사로서의 목표를 가지고서 사회와 호흡하는 경영을 하자라는 모토하에 얄미운 삼성에서 배려하는 삼성으로 사회 공헌 활동을 본격화하고 이거를 회사와 부서평가의 중요한 항목으로 올려놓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정말 많은 것들이 삼성신경영에 담겨 있습니다.
보통 삼성신경영은 지금 제가 십여 분 이 말씀 드리지만은 이걸로 딱, 아, 끝! 어, 다 배웠네. 사실 그게 아니죠. 삼성신경영은 저는 지금도 그때 제가 담당해서 관리하기도 하고 또 평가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 과정에서 저는 배워왔지만 제 일생에서 중요한 베이스가 되었던 것 같아요. 이런 신경영은 단 하루에 배우는 게 아니라, 단 한 시간에 배우는 게 아니라 몇 년, 십 년, 이십 년 그 조직의 문화로 다가가야 한다는 생각을 합니다. 삼성신경영은 다른 어떤 어떤 경영혁신 수법이 아니에요. 삼성이라는 문화, 그리고 세계의 초일류 기업을 지향하고 있는 그런 삼성, 그 목표 하에 지금 문제점을 어떻게 극복하고 그 목표하에 갈 것이냐, 그런 전체적인 틀 하에서 어떻게 각 분야별로, 각 요소별로, 각 영역별로 할 것인가가 종합적으로, 물론 단박에 만들어진 게 아니라 수많은 시간을 흐르면서 이렇게 만들어진 게 저는 삼성신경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 삼성신경영은 단지 조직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저는 그 속에서 앞서 자기개발 말씀도 드렸지만은 결국은 나의 문제, 우리의 문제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그 얘기를 해요. 삼성신경영은 나우다, now, now, 나부터 우리 함께. 그래서 now, 지금부터 해야 된다. 그게 저는 삼성신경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삼성신경영 우리 함께 알게 되었으니까 now, 지금부터 변화해 봅시다. 고맙습니다.